안녕하세요. 집하는 누나입니다. 저는 오늘 부천 심곡동에 위치한 두 개동 단지형 현장을 보여드릴 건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주거용 오피스텔과 그리고 아파트 등기가 같이 있습니다. 자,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주거용 오피스텔 아파트 오픈한 지 상당히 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잔여 세대가 총 백육십이 세대 중에 열 세대도 안 남은 상태고요. 지금 두 개 동으로 되어 있는 단지형 신축은 거의 주변에 부천에 많이 없는데 이 현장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지하 주차장 정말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 십구 층으로 높이가 올라가는데요. 지금 대부분 입주를 거의 다 하신 상태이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잔여 세대만 보실 수가 있고요. 저는 육일 타입과 육팔 타입, 아파트 타입 중에서 육일 타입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남향으로 나-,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이고요. 통베란다를 갖고 있다는 게 이 현장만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파트는 지금 할인 분양이 들어갔어요. 육천만 원, 팔천만 원 이렇게 할인이 들어갔는데 오피스텔은 삼억대로 지금 최저 남아있는 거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아파트는 사억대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입주금은 오피스텔 지금 이천만 원부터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 아파트는 오천만 원부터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위치는요. 일 호선 부천역 역세권으로 이용 가능한 위치에 있고요. 부천대학교 아시죠? 대학교가 정말 가깝게 있습니다. 그래서 통학도 가깝게 할 수 있으면서 초중고 통학도 가까운 곳에 학교가 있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들 뭐 학교 보내기가 거의 이사를 하지 않고 원스톱으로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또 장점 중에 하나가 이제 뭐 주차 걱정이 없다라는 게 큰 부분이니까 가격 할인된 이 시점에서 한번 오셔가지고 남아있는 자녀 세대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현관부터 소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현관입니다. 키 큰 장과 그리고 상하부장 또 신발장 나눠 놓은 거 여유롭게 준비해뒀고요. 매립 선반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띄움 시공되어 있고 중문도 크게 마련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 버튼 당연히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가 육일 타입 치고 굉장히 커요. 거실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제 생각에는 사 미터 좀 넘을 것 같은데 역시나 지금 사이즈가요 사천이백육십 정도가 나옵니다. 상당히 가시거리가 크다라고 보시면 돼요. 사 인 소파 충분히 두실 수가 있고 공간 여유롭게 남으니까 뭐 가전 더 두셔도 됩니다. 반대쪽에 티비 아트월도요 크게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서 뭐 티비 여유로운 사이즈로 이렇게 배치 가능하고요. 곳곳에 포인트 매립 엘이디 조명으로 이렇게 딱 넣어드렸어요. 자, 시스템 에어컨 삼성 브랜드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제가 이 집의 특징은 통베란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거실과 연결되는데 남향이다 보니까 채광이 너무나 좋네요. 자, 베란다 먼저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이게 사이즈가 지금 저기 끝에서 제가 서 있는 여기까지 엄청 커요. 이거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어이구, 무려 칠천삼백, 그러니까 칠 점 삼 미터 정도 나오는 엄청 큰 통베란다를 갖고 있고요. 이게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이렇게 창 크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또 있습니다. 남향이라서 따뜻하기 때문에 뭐 빨래 널기, 화분 키우기에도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수도 이쪽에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이쪽에 배치하시고 남은 공간에는 기타 등등 물건 보관하셔도 되겠죠. 네, 다시 내부로 들어와서 이제 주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사이즈도 커요. 이게 육 일 타입이면은 저는 주방에 거의 기역자 형태로 뺀 곳을 좀 많이 봤는데, 여기는 디귿자 형태로 제가 이동하는 이 공간도 사이즈가 큽니다. 단차 시공되어 있는 식탁 자리 여기를 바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명도 설치되어 있고 이쪽은 싱크볼 그리고 삼 구 가스 쿡탑으로 마련해 드렸습니다. 냉장고 자리도 두 대, 세 대까지도 충분히 여유롭게 배치가 가능하고요. 자, 이제 방을 보여드릴 건데 메인 안방은 이쪽에 위치해 있고 여기 액자 걸어져 있죠. 이런 공간도 버리지 말고 인테리어 이렇게 액자 설치하셔도 예쁠 것 같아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은 삼천이백팔십 정도가 좀 넘는 사이즈고요. 침대 그리고 이쪽에 디피된 대로 화장대 딱 알맞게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 욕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욕실이 사이즈가 상당히 크고요. 안쪽에 환기창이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샤워도 편하게 하실 수 있는 사이즈로 여유롭게 빼드렸고요. 다시 거실로 이쪽으로 나와보면 이제 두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삼천백이 살짝 안 되는 사이즈라고 보면 되고요. 반듯합니다. 자녀 있다고 하면 이 방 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양한 용도로 쓰시기에도 부족함 없는 중간 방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네, 세 번째 방도 사이즈 동일합니다. 이쪽 방은 서재, 컴퓨터, 기타 등등 용도로 사용하기도 좋고요. 자, 여기는 현관 바로 옆에 있는 방입니다. 그래서 뭐 자녀가 둘 있다고 해도 좀 불편함 없이 각각 방을 이렇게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은 삼천도 안 되는 방들이 많은데 여기는 사이즈가 다 괜찮다라고 보여지네요. 자, 반대쪽에 메인 욕실 볼 건데 여기는 메인 욕실 사이즈가 엄청 커요. 이게 길쭉한 사이즈가 아니라 거의 뭐 정사각 느낌의 큰 사이즈로 뺐어요. 그래서 뭐 아기 키우는 집부터 해서 어르신 모시는 집 다 편하게 쓰실 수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 심곡동에 위치한 두 개동 현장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현장 오시면 오피스텔, 아파트 둘 다 보실 수 있고요. 삼억대부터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입주금은 이천만 원부터 준비를 해주시면 되니까요. 오셔가지고 자녀 세대 한번 체크해 보시고 실제로 남향 타입 그리고 다른 반대 타입도 한번 보시는 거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